당신을
임율 당신을 나의 결혼할 상대로 맞아
오늘 이후로
오늘 이후로
사랑하고 존경하며
사랑하고 존경하며
아끼고 부부의 신의를 지키고
아끼고 부부의 신의를 지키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나의 은총을 이외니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함께 하노라. 내가 친히 함께 하노라. 내가 너로 변케하며 나의 노래 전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타내는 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습이 좀 부족한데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I will be here. If in the dark we lose sight of love, hold my hand, have no fear. 'Cause I will be here. I will be here when you feel like being quiet, when you need to speak your mind. I will listen, I will be here.
그대 성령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높은 일로 그대가 갑니다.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우리 하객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두 사람의 육신이 건강하고 믿음생활 잘하고 또 뿐만 아니라 평생의 부부생활에 즐거움을 갖고 장수의 복도 누리고 생육이 번성하면서 사회나 교회에 큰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지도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 두 가정에서 식사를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빠지 마시고 가셔서 즐기시면서 다시 한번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신부님 머리 오른쪽 약간만 갸우뚱하실게요. 예, 좋아요. 그대로 살짝 눌러주시면서 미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어머님들 조금만 더 미소 주시고요. 어머님 머리 오른쪽 약간만 갸우뚱하시고요. 카메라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단상 뒤쪽 끝까지 올라오셔도 되겠습니다. 뒤쪽에 계단에 올라서셔도 됩니다. 뒤쪽에 계시는 남자분들 단상 위 뒤쪽으로 올라오셔도 됩니다.
편하게 좋습니다. 네, 미소 하나, 둘, 셋. 남자분 미소 좀 더 넣어주실게요. 좋습니다. 손 푸시고 손 차렷하실게요. 좋습니다. 카메라 보시면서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친구분 동료 되시는 분들.
이 차의 의미는 신부에게 변치 않는 사랑을 언약하며 가정과 사회에 훈훈하고 향기로운 남편이 되겠으며 덕이 있는 사회인이 되어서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가겠다는 다짐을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면서 우리 장인 장모님께 드리는 무언의 언약입니다. 네, 신랑 거기 무릎을 딱 꿇으시고 장모님께도 차를 올리십시오.
이제 장인께서 우리 사위분에게 부탁의 말씀 좀 해주세요.
그래 이제 <clears throat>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 안에서 한 몸이 됐으니까.